바로 이거입니다. 뻥! 제가 만들었던 게 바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짜잔! 들어가면 엄청난 도시. 네, 일단 이건 나중에 해주고요. 이걸 제가 이따가 한라산으로 만들어 볼 겁니다. 어떻게? 이렇게. 한라산 만들기 준비되셨나요? 준비되셨으면 이렇게. 이렇게 한 다음에 도시 착포. 전부 다 때려 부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화산 폭발. 한 다음에 블랙홀. 한 다음에 여기다가 한 번 더 방. 뚜두두 한라산 한 개 만들어졌습니다. 웃기죠? 먼지 폭발. 야미. 이렇게. 이렇게.